이거 한번 해볼까? 오늘 해볼 컨텐츠 더 많이 더 적게인데요. 검색어 두 개 중에서 어떤 검색어와 검색량이 더 많을지 맞춰보는 게임인 듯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점.
그래서 오늘 몇 점 목표예요?
십 점 목표입니다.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코코는 띵작입니다. <laughs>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에요. 저는 그냥 팬심에 여기 줄래요. 와, 역시 우리 코코 오백만 번이나 검색됐네. 어? 뭐야, 이 사진 왜 이래? 깜짝이야. <laughs> 아, 무슨 그건 줄 알았어? 귀신 사진. <laughs> 아니, 근데 죄송한데 낙타가 아니고 타조잖아요, 이거.
낙타 맞아요.
낙타잖아요.
이게 낙타가 맞다고요? 어, 그래? 누가 봐도 낙타야? 그렇구나. 다들 그렇게 하기로 사회적 약속을 한 거야? 나만 빼고?
타조가 왜 낙타가 되었느냐? 침착맨님이 이천팔 년 뉴질랜드의 타조 농장을 방문한 후 쓴 글에서 타조를 낙타라고 써서 만들어진 밈이다.
마마님 동물사전 사드려야 할듯. 낙타를 못 알아보시네.
그러게요. 예, 제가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낙타인 줄, 낙타인 줄 모르고 정말 죽을 죄를 졌습니다. 미안합니다. 낙타에 혹이 있는데 왜 여기는 혹이 없...
지금 의심하는 거 아니야?
아, 의심하는 거 아니에요. 낙타 맞아요. 예, 더 적게 할게요, 그냥. 예, 낙타님 지나가시옵소서. 사랑? 그러니까 모든 노래에 사랑 얘기가 들어가고 모든 영화 드라마에 사랑 <laughs> 얘기가 들어가고 모든 게 다 사랑이야. 우리 살아가는 인생이 그냥 사랑 없이는 말이 안 돼. 검색어가 좀 많을 것 같은데? 와! 이억만에? 아, 이억만이래. 이억 해? 아니! 세범주! 왜 하필 여기에서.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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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맛. 아버지, 제가 드릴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에요. 편하게 웃다가 좋은 곳으로 가세요. 뱀이 불타면 뱀파이어. 음. <laughs> 근데 병맛이 약간 옛날 단어지 않아? 요즘 십 대들 안 쓸 것 같은데? 병맛 단어 자체가 너무 좀 우리 세대인데? 한 이십 대, 삼십 대들이 많이 쓰던 단어라 난 백만에 못 넘길 것 같아. 안 돼! 이공삼공을 무시하면 안 됐는데. 아니, 표정 왜 이렇게 띠껍지? 무슨 일이지 이거? 왜 이렇게 띠껍지 표정? 입 똑바로 안 해? 아니, 이거 십 점 넘을 수 있는 거야? 에반데?
진짜 못하네.
아니, 템템 진짜 못한다니. 진짜 못한다니.
최고 기록 몇임?
최, 최고 기록? 다섯 개인가? 나 오늘 십 점 갈 거야.
진짜 못하네. 장난하나. 크크.
어허!
나 삼십팔인가 삼십칠 갔어. 키읔.
삼십팔 점이라고? 아, 이거 투컴이라서 하나로는 검색해보고 하나로 게임한 거 아니야? 나는 원컴이라 그게 안 되는데.
어허.
<laughs> 징크. 조조 대 링크. 링크? 아니, 젤다를 검색하지 누가 링크를 검색하나. 근데 잠깐만, 이 검색어가 이 링크만 포함이 아니고 진짜 막 인터넷 링크 이런 것도 포함이 되는 건가? 그쵸? 그 링크가 그 링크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러면 링크가 좀 더 많을 수도? 음... 링크가 더 많을 것 같아. 와, 역시 이억회야! 완전 함정 카드였네. 아니, 이 링크가 아니고 진짜 그냥 링크. 골프. 근데 골프는 좀 범주가 넓어. 골프채를 검색하려고 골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골프에 대해서 배우고 싶어서 골프공, 골프장, 그다음에 골프할 때 꿀팁 엄청 많아. 더 많이 검색됐을 것 같아. 와! 아니, 처음 보는데? 이십이억 회라고? 독도. 아, 왜 갑자기 여기서 독도가 나오죠? 너는 우리 땅, 우리 땅!
우리 땅 버려.
아니, 이게 왜 버리는 거예요?
애국 버려.
아니, 여러분, 이게 왜 버리는 거예요? 이거 내가 더 적게 눌러도 독도랑 같이 가는 거야. 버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맞춰야지 다음까지 함께 할 수 있다. 에? 이것 봐! 와, 그래도 우리 독도 천삼백만 회네. 이것 봐, 또 왔잖아요. 근데 닌텐도? 아니, 한일전 그런 식으로 몰아가시면 곤란해요, 여러분. 왜 이거를 한일전이라고 생각하는, 그냥 검색량이 뭐가 더 많을까잖아. 오케이, 닌텐도가 독도를 이김? 어떻게 독도가 닌텐도를 이기냐? 그래, 어, 한국이 이겨야지. <laughs> 난 못 참아. 어, 뭐야! 아니, 이게 맞잖아! 애국 배팅! 한국 승! <laughs> 진짜 아찔하다. 닌텐도 더 많다고 했으면 매국노에다가 답까지 틀려.
디귿.
모든 걸 잃을 뻔했다. 닌텐도 대 슬픔. 아무래도 감정이니까 이것도 한 이렇게 정도는 되지 않을까? 아까 사랑이 이렇게였으니까 한 슬픔은 이렇게? 뭐야! 아니, 아슬아슬했네? 지드래곤? 더 많으려나? 근데 왠지 더 많을 것 같긴 해. 지디 더 많이! 안 돼! 아우! 아, 더 적었어. 아, 아쉽다. 그래도 십육 점이네? 아니, 이거 이십 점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나의 아저씨. 감히 슈가 앞에서 나의 아저씨? 그냥 아저씨였으면 몰라. 막 그 사람들이 나 아저씨 된 건가? 이러면서 구글 검색창에다가 아저씨 특징, 아저씨 징조 막 이런 거 쳐봤을 수도 있어.
아유 버려.
근데 나의 아저씨는 좀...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많아? 강호동씨 더 많을 것 같아. 역시 유튜브 <laughs> 죄송해요. 호도이행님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레드벨벳 최근에 노래가 나왔긴 했는데 더 적지 않을까요? 뭐야! 삼... 아니 레드벨벳 말이 돼?
아, 레드벨벳 케이크.
아, 레드벨벳 케이크. <laughs> 아, 맞네. 레드벨벳 어떤 맛인지 궁금하잖아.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약간. 그래서 사람들이 레드벨벳 케이크 후기 뭐 이런 거 검색해봤나 봐. 아, 저 사진만 보고 생각하면 안 되는데. 아. 틱톡 대 에스파. 에스파 요즘 완전 유명하지. 이거는 천만은 넘지 않을까요? 이... 포크아이 대 진용진. 이... 쿠키런 킹덤. 아프리카 티비? 넘지 않을라나? 이... 안해. 아니 어떻게 <laughs> 서른여덟 개를 맞춘 거지, 템템?
낙타와 타조를 배웠네.
맞아요. 낙타랑 타조를 이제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약간 막연하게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컨텐츠 하면서 낙타랑 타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하게 알게 되어서 정말 기쁘네요.
짜잔.
배운 게 있습니다.